지금 라인 댄스를 지금 배우고 계시는데 지금 배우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7년 됐어요.
7년이나요?
네, 근데 항상 초보 같아요. 못해요. 여기 오면은 음악도 좋고 춤 이제 하면서 이제 저희가 몸의 유연성을 좀 제가 유연성이 안 좋아가지고 <laughs> 유연성 키우기 위해서 배웠는데 음악이랑 이게 하는 게 너무 좋아요. 음악 듣는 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주로 더 저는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50대, 50, 60대가 다른 가격한 운동은 좀 힘들잖아요. 근데 요거는 딱 우리 50, 60대가 하기에 좋아서 하면은 관절에도 좋고 몸 유연성에는 너무 최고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하여튼간
건강상에 어떤 뭐 좋은 점이 있었을까요?
아무래도 건강에 하면은 좋긴 하죠. 우리 제가 내 복부 지방 이런 거 제가 많았는데 그런 거 계속 이거 꾸준히 해서 그런지 그런 게 좀 많이 없어졌어요. 그런 거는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새 시대에 라인 댄스가 취미나 도전으로 어울릴 만한 운동인가요?
네. 네, 어울려요. 이게 회전 운동도 많고 그래가지고 제 연세 드신 분들 우리 균형 잡기 그런 거에 굉장히 좋은 운동이라고 봐요. 70, 80대도 하실 수 있는 운동이니까 굉장히 그리고 즐겁고 음악도 계속 음악이 굉장히 좋은 음악들을 계속 들으니까 뇌에도 좋겠죠, 아무래도.
Sweep, behind side, cross, recover side, pivot turn, rocking chair. 2번 diamond side, 뒤로 back 두 번, 왼발 사이드 앞으로 forward 두 번, right corner two step, side, back rock recover, side, back rock recover. 자, 세 번째, 다섯 번째, 두 번째 tag, sway, sway 양쪽 옆에서 들어갈게요.
라인 댄스를 하면 운동이 많이 되나요?
예, 운동이 생각보다 엄청 많이 돼요.
그럼 어떤 이유로 이 운동을 하기로 하셨어요? 계기가?
예, 저는 이제 뭐 나이가 그전엔 저 운동을 잘 안 했거든요. 그래서 몸이 좀 안 좋길래 뭐래도 좀 운동을 할까 하고서는 동해에서 혹시 무슨 프로그램 있느냐고 물어보니까 이걸 소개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뭐 65세 교통카드 받으러 왔다가 <laughs> 그때부터 이제 등록을 해서 했는데요.
오. 아, 네, 좋네요.
예, 저기 아주 즐겁고 운동도 많이 되고 재밌어요. 저는 이게.
아, 처음 시작하면서 좀 어려웠을 텐데 어려운 점은 없었어요?
한 달 정도는 좀 쫓아가기가 버겁더라고요. 그런데 한 달쯤 지나니까 할 수 있겠더라고요.
배우면서 가장 재밌고 흥미로웠던 점이 있었어요?
즐거운 음악에 맞춰서, 예? 율동을 하니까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한 시간이 그냥 금방 가요.
음악.
제가 몸치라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나 춤을 못 추는 건 잘 우리 남편이 옛날에 무슨 이렇게 같이 춤추자고 그러면 도망가고 그랬어요. 한두 달만 조금 좀 남 해놓은 거 이렇게 열심히 보면 쫓으면 하겠더라고요.
아,
옛날에는 감기, 몸살 하여튼 달고 살았어요. 근데 이 운동 계속 하면서 그런 게 없어지고요. 감기 몸살 같은 것도 안 앓고 저 코로나 한 번도 안 걸렸어요. <laughs>
와, <laughs> 대단하시네요.
그래서 어렵게 생각들 마시고 도전해서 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많이들 참가해 주세요.
그런 그댈 위해서 아픈 눈물쯤이야 얼마든 참을 수 있는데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여섯 번째 태그 jazz box. 자, 1번 걷고 걷고 앞에 mambo step, 뒤로 뒤로 coaster step. 2번 scissor step cross, scissor step cross, pivot turn 2분의 1, 오른발 앞에 pivot turn 2분의 1. 3번 V step, coaster cross, 왼쪽으로 90도 90도 heel bounce 두 번, 왼발 뒤로 coaster. 4번 오른발 앞으로 step side point, forward step side point, 오른발 대각선 sway 4번. 자, 뒤에서 여섯 번째 in the rhythm 32 카운트 4 wall, 네 번째 wall 1번 2번이 스타트입니다. 1번 오른발 앞으로 스텝, kick, coaster cross. 자, 대각선 오른발 tap 두 번, tap, tap, behind side cross. 1번. 자, 카운트. 앞으로 나가면서 시작. 1, 2, 3 and 4, 5, 6, 7 and 8. 2번 왼발 side rock recover, 왼쪽으로 2분의 1 sailor turn, 오른발로 jazz box 하듯이 cross, back, side, 시작. 1, 2, 3 and 4, 5, 6, 7 and 2번 side sailor turn, jazz box sway back. 3번 side recover 오른쪽 뒤 turn up 스윙. 4번 4. 자, 2번이면 swivel, 반대편 swivel까지 해주시고 바로 restart 1번 들어갈게요. 1번 네 번째 wall 시작. 1, 2, 3 and 4, 5, 6, 7 and 2번 1, 2, 3 and 4, 5, 6, 7 and 다시 1, 2 restart 들어갑니다. 다리 안 올라가. <laughs> 자, 한 번 더. 자, 천천히. 자, 이게 리듬이 좀 빠릅니다. 한 번 더 시작. Step kick, coaster cross, 터치 두 번, 스텝, 2번 사이드 하면서 sailor turn 재즈 박스. 마지막에 놓으면서 동시에, 자, 그럼 동시에 놓으면서 오른발 체중해야 왼발이 한번 빠르게 나와서 스트레이트. 자, 네 번째 오른발 앞에 forward 180도 shuffle. 걷고 걷고 차차차 갑니다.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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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으로. 자, 한 번 더. 네 번째 wall 1번, 2번 restart까지 다 연결할게요. 시작. 1, 2, 3 and 4, 5, 6, 7 and 2번. 1, 2, 3 and 4, 5, 6, 7 and 다시 1, 2, 3 and 4, 5, 6, 7 and 2번. 1, 2, 3 and 5, 6. 내가 틀렸는데? 내가 틀렸는데? 한 번만 다시 갈게요.
아, 교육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라인 댄스는요, 저희 초급반과 중급반 과정을 통해서 자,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배우면 좋은 점이 있으십니까?
라인 댄스를 배우시면 아무래도 자, 체력적으로도 많이 이렇게 좋아지시지만 뭐 치매 예방에도 많은 도움이 되시고요. 일단 음악을 통해서 움직이시는 거라서 아마 여러분들 만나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이들 즐거워서 즐겁게 하시고 계십니다.
가르치는 과정에서 인상 깊었던 기억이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처음 춤을 춰보신다고 오셨는데 점점 변해가는 과정.
네.
그러니까 춤을 또 잘 추시지만 이런 외모 자체, 그러니까 더 즐거워 보이시기도 하고 밝아 보이시면서 또 의상도 많이 틀려지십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보면 되게 저도 보람도 있고 즐겁습니다. 네.
처음 배우려고 하신 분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무척 망설이는 거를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춤이라는 거는 물론 저희가 뭐 리듬감을 갖고 춤을 추는 거지만 스텝을 이용해서 자, 우리 걷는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자, 편하게 그렇게 좀 마음을 가지시고 오셔서 시작하시면 되게 조금 어떻게 보면 조금 즐겁게 더 이렇게 좀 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라인 댄스를 위하여 우리 화이팅 한번 할까요? <laughs> 라인 댄스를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